네, 지금 저희 동물을 촬영하려고 하는데 네가 설명하고 있어.
야, 설명하고 있어.
위에서 갑자기 주인공은 바로 저 비둘기.
무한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무한 사랑 줄 테니까 사랑해.
먼저! 어, 스시! 회! 생선회!
도영!
대용!
유타!
해찬! 생선회요.
스시!
아! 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허벅지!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발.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겨드랑이.
무한적아, 무한적아.
목!
알았어, 알았어.
무한적아! 무한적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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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무한적아!
아, 내가 다 간지럽혀 봤는데?
인중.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뒷구멍.
무한적아! 배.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다 했는데?
엉덩이!
무한적아!
무한적아.
엉덩이. 아, 무한적, 무한. 뭐야?
아, 그런 것도 있어.
나도 항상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야, 너 간지럽다잖아.
나 간지럽 안 나. 너무 웃겼어. 제가 이래도 되나요?
진짜 안 타네. 태용! 아,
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뭐야?
당연히 당연히 두 개죠.
예, 본인이 네 개, 네 개라고 하시는데.
그만 거 아니냐?
두 개 맞습니다.
무한적아!
무한적아.
잠깐, 질문이 뭐였지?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야, 질문이 뭐였냐니까?
아이스크림.
그린티.
무한적아! 무한적아! 아, 무한적아! 아. 무한적아!
초코.
무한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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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트!
무한적아! 무한적아! 배, 대마.
무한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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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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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적아!
나 나야. 딸기?
무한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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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적아!
무한적아!
아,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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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적아.
없어요!
어.
아, 아, 기억나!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아, 망고.
무한적아!
메론.
무한적아! 아, 저 수박.
무한적아. 했어 내가. 무한적아.
쿠킹 크림.
어! 와! 맞아 맞아 맞아. 아!
뭐라고 뭐라고?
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다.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그 수학.
무한적아.
아니 아니 아니.
무한적아.
무한적아. 무한적아. 과학. 와.
떠나지 뭐. 그냥 다 싫어하는 거.
해찬이, 아, 해찬이 단순해가지고 복잡한 거 싫어해.
안녕. 아쉽네요. 너무 저의 저에 대한 질문도
여러 해가 지나 스스로 여, 노력 끝에 제가 되고자 하는 사람 되었을 때의 음, 모습 보습니다. 음, 여러분의 응원, 음, 응원에 힘입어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둘이 되고 때론 백이 돼 굳어버린 세상 유연하게
뒤로 뒤로 뒤로.
이게 끝나가요.
맘대로 맘대로.
고!
표정이.
느낄 수 있는 사막을 넘어 찾아낸 큰 바다처럼 무한의 너란 존재. Oh, baby, it's you.